괴물이 오고 있어! 아이, 괴물이 한테 납치범이 오고 있어! 너 도대체 나를 왜 납치한 거야?
내가 이겨봤어. 내가 구해줄게. 왜 감성이야 오늘까지.
납치범! 네 핸드폰 여기 있는데? 도대체 날 왜 가둔 거야? 나는 유튜버도! 아, 유튜버고! 안에 주도기들이 있잖아! 납치한다고?
납치할게요, 빨리!
납치한다고?
난 니를 납치하겠어.
근데 너 나이가 나보다 어린 것 같은데 너 몇 살이니?
나 나이는 안 알려줄 거야.
예! 너 몇 살이야?
나?
어? 어!
나는
몇 살이야 너?
나 26살.
내 이놈!
왜?
나 100살이다!
뭔 소리야? 100살은 세상에 없어. 100살이면 내가 판사로 나 찾아서 죽여줄까?
나한테 도대체 왜 이런 짓을 저지르는 거야?
너가 경찰을 죽였어.
너가 죽였잖아!
네가 죽였잖아.
아니야!
내가 다 말했어.
아니야!
내가 네 기억을 되돌아주마.
어, 경찰 존내나!
싫어.
으!
당신을 체포하겠다.
으! 칭칭칭! 죽었나? 어, 죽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? 튀어! 두두두두두두두.
사람 말해줘.
기억을 되돌아봤는데 나는 진짜 경찰이 죽였어! 어떡해!
너도 그럼 벌을 받아야지.
너 기억을 돌아봐! 롤롤롤롤. 아, 띠. 어, 여기 어디지? 판사도 사람을 죽이다니, 날 납치하다니!
어때? 너가 경찰을 죽였다는 거 어마무시.
너는 시민을 납치했잖아!
그건 괜찮지. 내가 판사니까. 그 사람이 납치한 거 알아? 그 사람이 강도로 돈을 뺏고 그 사람 한 명은 경찰이 또 죽였어.
어, 그럼 인정.
근데 네 기억을 되돌아보니까 어땠어? 무서웠지? 그래서 넌 벌 받아야 돼.
너도!
이제 난 판사니까 괜찮은데 너는 납치돼야 돼. 납치했다고! 네 이름이 한주원.
너 이름은 오라이.
나 오라이.
그럼 너 누구야?
나 오라이 판사가 아니다. 네가
안 돼! 빨려 들어간다! 우와!